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정심판전문센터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중요한 구제 팁을 놓치지 않습니다. 2023년 4월에 음주운전과 관련된 도로교통법이 일부 개정되었습니다. 음주운전 법규가 강화된 2023년 4월의 변경사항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음주운전 기준은 변하지 않았지만 와인 한 잔이나 소주 한 잔만 마셔도 단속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새로 개정된 도로교통법은 특히 가중처벌 규정을 강화했습니다. 예전에는 2007년 이후의 음주운전 이력이 가중처벌의 기준이었지만 이제는 10년 이상 된 이력은 벌금을 면제해주는 방향으로 변경되었어요. 그러니까 10년 전 음주운전 기록이 있다면 이번에는 가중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적발되면 예상보다 약간 높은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벌금을 줄이기 위해선 반성문과 입증 자료를 미리 준비해 조사받기 전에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정적인 책임은 기존과 동일하게 적용되므로 23년 전의 이력까지도 회수에 포함됩니다. 2001년 이후의 이력은 운전면허 취소의 가중 대상으로 적용됩니다. 음주운전 전력이 2001년 6월 30일 이후 남아있다면 이번에 정지 수치로 단속되어도 면허가 취소됩니다. 음주운전으로 처음 적발될 경우 자동차 보험료가 2년 동안 10% 할증되고 반복적인 위반은 20%까지 할증됩니다. 만약 너무 오래된 과거 전력으로 인해 이번에 적발되었음에도 면허가 취소된다면 구제 제도를 통해 운전면허 정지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처벌이 강화된 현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법규를 준수하여 안전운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아무리 적은 음주라도 법의 눈은 엄격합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세요. 행정심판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구제 가능성을 즉시 판단해드립니다.